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형님들 덕분에 일자리가 하나 들어와서 오늘 열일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할 일이 뭐죠?
오늘은 네, 인니초이 분께서 저희 한국 농림수산부랑 그리고 H 쪽에서 주관하는 미라클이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그 일일 아르바이트로 도우미로 네, 오셔가지고 하루 저희를 도와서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들은 거는 감을 파는 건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어떤 감이죠?
그냥 일반 그냥 감이 아니라 한국에서 엄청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반건시 제품.
아,
반건시라고 하면은 반만 말린 제품이죠.
근데 왜 하필 반건시죠?
아무래도 인도네시아는 아직까지 그 감에 대한 그런 인식이 조금 생소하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서는 워낙에 그게 그 사랑받는 제품이고 그리고 한국 이외에 일본이나 호주나 그런 데서 많이 찾고 계세요. 그래서 그 제품이 인도네시아에도 충분히 사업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이건 고유의 우리나라 거고 우리나라 제품을 오늘 제가 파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판매할 게 제가 보니까 이거 반건시, 이거랑 감말랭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오늘 한 100개 팔 자신 있어요. 우리 선배님, namanya?
Cynthia.
신띠야? 오케이. Minta bantu ya? 아니, 옷이 완전히 감 옷을 입고 왔네. Saya nggak ada yang 티셔츠? Yang warna itu?
Orange.
<laughs> 이거 판매하기 전에 한번 제가 먹어봐도 될까요?
네.
이게 약간 얼려져 있네. 조금 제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녹여가지고. Mau? 아, 똑같네. 한국이랑 맛이. 진짜 맛있다. 근데 왜 씨가 없어요?
아, 원래 그 청도에 사는 그 감이 특징이 씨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감 옆에 과일의 왕 두 알이 있냐니 여기 있어요.
네.
신띠야, misalnya harganya sama, ke smak sama durian, mau makan apa?
Kusemak.
이야, <laughs> 우리 여기 아까 보니까 외국분들이 두리안을 사가더라고. 네, 오늘 그분들이 우리 반건시도 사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Bu, dari Korea boleh cicip? Enggak?
Ah, saya tahu.
여기도? Yang gratis.
Hebat.
Oh, enggak?
Gak mau gratis.
Kalau gitu beli aja.
Oh, dia jualan kayak gini.
Ya. Buah-buah dari langsung Korea.
Ini manisan kan?
Ya manis. Mencoba gratis, gampang.
Enggak mau. Saya nggak suka sih.
Oh, enggak mau?
Saya senang kalau stroberi gratis mau. Kalau ini nggak mau.
Ah, ini lebih manis dari strawberry.
But I like strawberry.
Oke, thank you.
Ya.
아, 실패. Hi, hello.
Hello.
Can you try the from Korea?
It's okay.
No.
Not for me. Thank you very much, though.
Okay, thank you.
당황했다, 진짜. 어렵다. 아, 진짜 어렵다. Halo Pak, coba try dari Korea. Langsung dari Korea.
Apa ini?
Kesemak Korea.
Oh, kesemak.
Tapi kalau Korea sering makan. Enak. Natural 100%. Ya, baguslah.
Mau coba. Oh, cobain ini dulu aja. Ya, makasih ya.
오케이, 안녕. 아, 이게 확실히 먹어봐야지 아는 거야. 이래서 이 시식이 중요하다. 아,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한국 농수산물을 알리는 게 이게 쉽지 않다. 아, 자, 그래도 하나 팔기 성공. Suka Korea enggak?
Saya nggak suka Korea.
아, gitu? Cocok sama orang Indonesia atau enggak?
Cocok.
Oh gitu?
Cocok. Ini kayak mangga tapi dia lebih lembut, lebih kayak mochi ya.
응? 이게 좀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이제 시식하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인도네시아 분한테 제일 많이 알리는 게 이제 포인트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분들을 제가 할당된 시간 안에 많이 드실 수 있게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 당하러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can you try? From Japan?
Yes.
Oh, okay. You know, from Korea. One.
음. 오,
Katanya orang Jepang suka katanya.
Orang Jepang.
Halo,
From Korea.
kesemak dari Korea.
Ini apa?
Kesemak, tapi dari Korea. Setengah dry. Oh, 감사합니다. Gimana rasanya?
Sweet?
Sweet? Cocok sama orang Indonesia?
Ya.
Oh gitu? 맛있어요?
너무.
Halo, ini buah dari Korea. Mencoba boleh? Oke, cheers.
Cheers.
Oke. Gimana? Enak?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완판.
아, 네, 오늘 이렇게 그 직접 한번 홍보해보고 팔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와. 아, 사실 한국을 생각하고 제가 오늘 왔거든요. 그래서 한국을 생각하면은 그냥 시식하면은 당연히 다들 그냥 너무 좋아요 하면서 먹는데 시식 당하는 것도 조금 어려웠어요. 처음 느껴봤어요. 내가 공짜로 어떻게 보면 무료로 베푸는데도 안 먹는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 약간 당황스러웠고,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지금 한국에 감이라는 거를 지금 우리가 여기서 파는 거잖아요. 모르는 거잖아요, 이 현지 분들이. 아, 이 모르는 거를 알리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우리가 예를 들면은 떡볶이, 뭐 김밥, 한국 치킨 이런 거를 오랜 시간 끝에 이분들한테 인식을 시킨 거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아, 이게 그렇게까지 만드는 과정이 정말 험난하구나를 오늘 느꼈습니다. 그래도 시식도 많이 제가 보여드리고 우리나라의 감, 저는 사실 몰랐는데 되게 우리나라에서만 만들 수 있는 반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여기 현지 분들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려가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뜻깊은 자리였고, 사실 우리나라 제품을 사실 인도네시아라는 이 큰 시장, 세계 4위잖아요, 인도네시아가 인구가.
2억 8천만 명이 있는 이런 시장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하나 또 하다 보면은 또 좋은 날이 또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이렇게 1일 알바 해보셨는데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있으시면은 참여해 보실 의향이
예. 아, 너무 좋죠. 아, 저는 사실 제가 하는 일이 인도네시아 거를 한국에다가 보내는 일을 하는데, 사실 궁극적으로는 한국 거를 인도네시아에 갖고 와서 한국에 좀 기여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혹시 이런 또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예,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INNI CHOI 한번 1일 알바 한국에 있는 반건시 한번 해봤는데 아직 현지 분들이 잘 몰라요. 그래도 또 열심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이게 또 인도네시아의 많은 분들이 알고 또 드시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INNI CHOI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Мешай, не мешай.